안녕하십니까, 대전텃밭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이고요. 충남 부여에 있는 세도에 왔습니다. 아, 유채꽃 방울토마토 축제가 열려서 왔는데요. 축제는 내일까지 열리고요. 푸드 트럭들이 보이고
토마토 어딨어?
몽골 텐트 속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디부터 가볼까요?
토마토. 토마토 없기만 해봐라.
일단 토마토를 먼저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직접 맛보시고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저쪽에 있네.
이거 먹어보고 스티커 붙여달라. 한번 먹어볼까?
여기, 여기서 사야 되네.
줄 서자, 줄 서보자 한번. 종류별로 먹어보면 내가 확실하게 잘 알아. <laughs> 여기 여기. 유채가 안 핀 거구나. 안 핀 거네.
이미 다 펴버린 거 아니고 안 핀 거야?
어.
음.
우산 쓰니까 더 같은 햇빛 괜찮은데? 그치?
음. 직접 맛보고 스티커를 붙이는 이벤트가 있네요. 네, 토마토를 한번 먹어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종류야. 와, 팔 번까지 있는데.
한 이십여 명 줄이 서 있는데 팔 번까지면 여덟 개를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삼 번이 인기 짱인데?
네, 평가 방법이 있네요.
달콤달콤. 나는,
당도, 경도, 색깔, 그 다음에 과일의 모양,
난 다른 거 필요 없다. 일 번, 이 번이다. 일 번, 이 번이다, 나는. 두 개면 된다.
이 네 가지 기준으로 평가를 해서 스티커를 붙이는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어, 눈 안 부셔. 이게 너무 번이고, 삼 등이 일 번.
현재까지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은 삼 번이고, 그 다음에 육 번, 그 다음에 일 번. 네, 삼 번, 육 번, 일 번 순서로 평가가 좋습니다.
먼, 크다. 그치?
엄마가 먹어보고 맛있는 거 골라줘.
다 이 입맛이 다 틀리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틀려요, 좋아하는 거.
음, 별로 큰데 맛없다. 싱겁다. 음! 얘보다 얘가 낫다.
있나?
얘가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을까?
난 얘가 더 맛있는데?
그러게.
음. 세 개 중에서 얘가 제일 나은데 나는? 오 번 한번 먹어보자.
입맛이 다
음.
세 개 중에 육 번보다는 칠 번, 칠 번이 더 나은데.
나도 칠 번이 나은데? 크기도 하고 해.
이게 다 드셨어요? 다 됐어요? 이게 똑같은 품종이고 재배한 농가만 다른 겁니다. 네. 많이 뽑히면 그 농가별로 시상식 하려고요, 저희가.
설탕물을 좀 주면 더 맛있겠네.
맛이 좀 특이하다. 이게, 이게 낫네, 진짜. 삼 번이 왜 많이 붙여있는지 알 것 같다. 삼 번이 제일 낫네. 맛이 괜찮은데?
근데 개인적으로 다 틀려요, 입맛이.
어이구.
어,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너 이거 담당.
근데 생각보다 칠 번이 괜찮은데, 칠, 칠 번도 저기다.
계속 이게 컴플레인 건다.
내 건 칠 번 붙여줘.
바람이 불나 보다.
근데 칠 번 괜찮았지?
응.
일 번 아니면 육 번 뽑자.
저는 칠 번입니다.
<coughs> 몇 번이야, 이거?
칠 번.
뭐라고 하면서 가져왔어?
어?
뭐라고 하면서 가져왔어?
그냥 가져왔어.
칠 번. 나는 사이즈가 크니까 칠 번이 낫네. 으로 그냥 육천 원. 괜찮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시식 하자, 이거.
잠시 리허설이었습니다.
네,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얘는 좀 조금 안 돼?
한 상자?
응?
마이크는 구 번, 십 번 마이크 두 개 분장하시는 거.
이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씩 파네요.
이게 이 킬로그램인가 보죠?
예, 예.
어. 시중 가격에 비해서는 좀 싼 거예요.
쌀 거예요, 아마.
잃어버린 휴대폰도 다시 돌아오는, 어우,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이제 유채밭으로 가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유채가 떨어, 떨어. 아, 진짜네. 떨어지고 알이 생겼네.
어머니 그대로 올라가서 빨리빨리 올라 뛰어!
유채가 벌써 다 지고 있네.
어, 일찍 왔을 때네.
어머님들 뛰세요. 가방 놓고 뛰세요. 없으면 안 뛰어. 리허설이 안 뛰어. 자, 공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어 있어야 되잖아. 응?
음.
자, 우리 풍장팀에게 잠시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알이, 씨가 다 생겨버렸다.
우리 라인에서 어머님들이 최소 라인
아, 이게 이렇게 다 져버렸구나.
몇만 평이라고?
운동장, 축구장 열다섯 개. 축구장 열다섯 개.
뭐 그쯤 되겠네. 저 끝까지.
이게 다 피었으면 얼마나 이쁘겠냐. 다 내년에는 이거 다 피었을 때 오자.
<laughs>
이거 어떻게 맞춰?
뭐 날짜
이게 제일 피었을 때가 이 모양이야?
제주도에 우리가 옛날에 사월 이십육일에 갔을 때도 다 폈었어.
그래요, 예쁘잖아. 응.
근데 지금은 이제 벌써 삼십 년 전인데 삼십 년이 지나면서 온도가 올라가 가지고
달라야지 이제. 아이고, 풀이 되게 높다. 이게 높다.
사월 이십육일 제주도 갔을 때하고 똑같은데 그때보다 더 많이 피어버렸다. 시간이 더 지나버렸다.
이거 봐봐. 큐알 찍고 축제 포인트 받으세요. 이게 뭐야? 안 한다.
난 잘난다. 유채밭이 꽤 넓습니다. 축구장 열다섯 개라는데 그 정도 사이즈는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세도 방울토마토 축제를 갔다가 강경 젓갈시장을 들러서 어, 부여에 있는 그 반산 저수지에 왔습니다. 모처럼 와보니까 저수지 위에 데크를 만들어 놨네요. 아직 공사가 다 안 끝났나 봅니다.
수건 둘레길을 이렇게 만들어놨구나.
아,
어떤 게 인공섬이야? 이게 인공섬이다.
어.
여기에 인공섬이 있고 데크길을 돌아서 여기까지 주차장이 이쪽에 또 있네.
그럼 저기
공사가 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봐. 받으니까 더, 더 풀만
자, 쑥을 뜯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쑥을 뜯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빠르고 편하네요.
편하지. 엄마가 그래. 엄마 어디 갔어? 마음치라 그러면 그거 막 위에만 꺾어와야 그랬어. 나는 쑥은 앉아서만 캐는 줄 알았지. 자, 반대로 이동.
제방 뚝길을 걸어오면서 쑥을 뜯었습니다.
안 보이고.
두 보따리를 뜯었고 이제 가서 소나무 그늘 아래에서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만한 걸 해가지고 그 거기 얼마나.